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어, 삼백육십사 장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clears throat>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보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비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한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걱정과 근심을 하고 싶은 사람은 아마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과 근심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태아 시기부터 아주 어릴 때부터 각인된 불신앙의 뿌리에서 오는 불안감과 또한 공허함 때문에 수시로 걱정과 염려를 하고 이게 커지다 보니까 이제는 원망과 불평까지 하는 영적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습관이 되어버린 근심과 염려와 걱정을 우리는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로 우리는 붙잡아야 될 텐데, 첫 번째로 지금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살아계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을 때에 우리에게 습관처럼 되어버린 근심, 염려, 걱정에 빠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붙잡고 빠지면 근심, 염려, 걱정하게 되지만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붙잡으면 근심, 걱정, 염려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붙잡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에도 보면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대한 염려, 근심, 걱정을 붙잡지 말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내려주신 복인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붙잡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를 우리가 묵상할 때에 근심할 필요가 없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천군 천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 하나님 보좌의 축복을 내 것으로 누리다 보면 걱정할 이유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있는 것을 걱정하기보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 신분과 권세, 이것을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며 자녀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 자녀인 여러분들에게는 모든 것을 회복하는 비밀인 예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는 모든 것을 이기는 비밀인 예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할 때에 천군 천사가 동원되며 사탄의 권세는 결박되어 떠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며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이름을 기도로 누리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영적으로 황폐하여 마음이 깨지고 생각이 병든 사람이 주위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이렇게 영적으로, 마음으로, 생각으로 병든, 살려야 할 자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복음만이 살릴 수 있습니다. 복음만이 황폐한 영적 상태를 살릴 수 있고, 복음만이 깨어진 마음을 살릴 수 있고, 복음만이 병든 생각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이 복음으로 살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 자녀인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며 우리 교회의 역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서 세상 살리는 주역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늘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현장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복음으로 살리는 전도제자 모두 되게 하여 주옵시며 오늘도 성도들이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